인텔 정품 CPU 쿨러일 때 CPU 온도 지금 보시면 최소값이 한 42도 나오고 최대값이 50도, 그러니까 평균이 지금 한 44도 정도 나옵니다. 5CCT로 지금 20분 정도 돌리고 있고요. 지금 CPU 온도는 최대값이 80도가 좀 넘었고 평균값이 지금 68도 정도 나와요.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AG620으로 교체하고 다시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열판 비닐 잘 제거하세요. 딥쿨 AG620 CPU 지금 쿨러 교체해 놨고, 이렇게 보시면 최소값이 22도, 평균 25도 정도 나오고, 최대는 지금 아이들 상태에서 40도까지 나와요. 이것도 똑같이 한 26분 정도 틀어놓고 온도 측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애들한테 좀 말해. 컴퓨터 와가지고 그 뭐냐 다른 거.